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아, 두산중공업이란 기업은 발전 설비 및 담수 설비, 건설 중장비 및 엔진 분야의 대표 기업인데요. 어, 최근 그린 뉴딜 정책하고 맞물리면서 풍력 테마주로 굉장하게 부각을 받으면서 어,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불안정한 재무구조로 인해서 어, 유상증자를 결, 결정했다라는 아, 이런 뉴스가 나오기도 했는데, 어, 굉장히 큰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동안 정부에서 또다시 그린 뉴딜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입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발표가 났기 때문에 어, 오늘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 가까운 갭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중 플러스 사 퍼센트 가까운 예, 상승을 이렇게 보여주기도 했죠. 두산중공업 매수 타점은 어디인지 예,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이렇게 좀 양봉으로 굉장히 강하게 달리고 있는 구간에는 사실 주가를 매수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구간에 매수를 해서 향후 추가적으로 더 급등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급등을 하지 않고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에는 손절선이 굉장히 애매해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구간까지, 이런 구간까지 좀 눌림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정확한 매수 타점 아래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두산 퓨얼셀이 되겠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 두산 연료전지 사업 부문에서 어, 인적 분할된 기업이고요. 발전용 연료전지 기자재를 공급을 하고 있고 발전소 유지보수 서비스, 이것을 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산중공업과 마찬가지로 지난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어, 굉장히 큰 규모의 삼천사백이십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한다라는 이런 공시가 나오면서, 어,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을 불안에 떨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차트처럼, 에, 오늘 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저가로 상한가를 만드는, 아, 이런 기염을 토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역시 그린 뉴딜 정책 수혜로 아, 유상증자 역시, 아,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산퓨어셀 향후에 어떤 구간이 과연 강력한 지지선이 되겠는가 말씀을 드리면, 이전 직전 고점에서, 어, 한 차례 강력한 지지를 받을 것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 종목 향후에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오는 구간에서 타점을 한번 노려보셔야 하겠죠. 아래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두산퓨어셀 정확한 타점에 왔을 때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다음 종목 동국S&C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이 회사는 풍력 발전기용 윈드타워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어, 주목하실 점은 지난해 실적이 아, turnaround가 되었다라는 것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난해 turnaround가 이렇게 이어진 것에 이어서 어, 이번 삼 분기 그리고 이어지는 사 분기까지 이익률의 개선이라는 아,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인가, 이 여부도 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아, 실적의 어떤 개선 여부보다는 어, 테마로서 굉장히 더 어, 부각을 받으면서 어, 지난 금요일에 전고점대를 굉장히 강하게 돌파를 하는 장대 양봉이 출현을 했죠. 그리고 오늘도 갭을 띄우면서 굉장히 긴 윗꼬리를 만들어줬는데 어, 향후에 조정을 받는다면 과연 어떤 구간이 안전한 구간이 될 것인가 라는 것이 관건이 되겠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지난 금요일 장대 양봉을 만든 이 종가 부근에서부터 어, 직전 고점 사이에 어, 한번 정확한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어, 정확한 타점까지 내려왔을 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보시고 계신 종목은 신성이엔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 회사는 공기청정도어 제어장비 생산 설치가 원래는 전문인 기업인데, 태양광 제품의 생산과 태양광 발전 시스템 설치 사업 부분이 최근에 굉장히 부각을 받으면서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기업의 내용을 보신다면 지난해 이렇게 흑자로 전환됐다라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왜냐하면 태양광 분야, 이 분야는 아무래도 어, 굉장히 좀 많은 시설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익이 남기가 굉장히 좀 힘든 업종이죠. 그리고 이익률 역시 굉장히 좀 낮지만 이제는 실적이 turnaround가 돼서 계속해서 이 실적의 좀 개선을 보여줄 수 있을지의 여부도 굉장히 좀 중요하겠다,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기술적인 내용을 한번 짚어보도록 할까요? 역시 지난 금요일 관련된 그린 뉴딜 정책주들이 모두 탄력을 받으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이전의 박스권과 바로 직전에 고점까지도 돌파해버리는 장대 양봉이 금요일에 출현을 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위로 갭이 높게 뜨면서 사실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좀 무서운 이런 구간에 현재 주가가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에는 또 어떤 구간이 강력한 지지 구간이 돼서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가격대가 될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직전 고점대 사이에서부터 강력한 장대 양봉이 출현한 종가, 아, 이 사이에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 이 종목 동국 S N C 정확한 타점에 왔을 때 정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가 되겠는데요. 아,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국내 일 위의 인터넷 포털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비대면 사회의 가장 큰 수혜주 중 하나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어, 이 종목의 기업 내용을 보시면 여전히 해마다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실적이 굉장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점은 오늘 이 회사에 관련한 아, 악재가 터졌다는 점입니다. 예, 그 악재의 내용을 보아하니 예, 카카오라는 경쟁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 회사의 어떤 사업 부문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아, 외적인 압력을 넣었다, 이런 것 때문에 예, 벌금을 아, 한 십억 정도 부과하게 되었다, 이런 어, 악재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 사실 이 기업은 조 단위의 매출과 굉장히 큰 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십억 정도의 과징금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해서 이 기업에 나온 그렇게 크지 않은 악재가 터졌을 때 주가가 하락을 한다면 저가 매수를 해서 향후 수익을 낼 계획을 세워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 기업의 매수 타점은 바로 이 구간 삼십만 원이라는 중요 round figure와 제가 좋아하는 굉장히 강한 지지선을 깔고 있는 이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